안녕하세요. 저는 MBTI 전문가 설지용입니다. 학부와 석사에서 심리학과 가족치료를 전공하고 박사에서는 뇌과학을 전공하면서 사람들의 뇌파를 측정해서 MBTI 유형을 유추하는 그런 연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청소년과 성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상담센터를 운영하면서 뇌과학 상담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라는 책을 들어보셨나요? 최근에는 화성 남자, 금성 여자에다가 명왕성에서 온 아이라는 말을 추가해서 언급이 되더라고요. 부부가 서로 사랑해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서 키우고 있는데 왜 우리는 각자 다른 별에서 살고 있을까요? 부부간의 관계에서, 자녀와의 관계에서 서로 성향이 다르고 원하는 바가 달라서 고민 중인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요. 가족 구성원들의 MBTI 유형을 알게 되신다면 가족 모두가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희는 서로 뭔가 말이 안 통한다고 할까? 서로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어젠가 그젠가 옷 살 때 자기야, 나 이 옷 살 건데 이 옷 어때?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만
저도 근데 왜 이 옷이야? 라고 물어봤습니다. 왜 이 옷을 선택한 건지 궁금했거든요.
아니 왜라고 해도 당연히 그 옷이 마음에 들어서죠.
네, 그건 알겠습니다. 알겠는데 왜 이 옷으로 결정을 했는지를 물어본 거잖아요.
아니 좋아서 그렇다니까. 작년부터 이 옷 세일하기를 내가 얼마나 기다렸다고.
그러니까 왜 이 옷으로 결정을 했느냐고 나도 물어본 거잖아.
아니 이거 보세요. 이건 그냥 저보고 이거 옷 사지 말라는 뜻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고 이 옷을 왜 좋은지 장점을 물어본 거잖아. 왜 대답은 안 하고 화를 내는 건데? 색깔이 예쁜지
따뜻한지, 부드러운지, 튼튼한지, 가성비가 좋은지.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진짜 이해가 안 되지 않아요? 저는 질문만으로도 너무 기분이 나빠요.
T형 사람들, 사고형 사람들은 선천적으로 빠르게 분석하는 경향이 있고, 반대로 F형, 감정형 사람들은 선천적으로 빠르게 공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분석 반응을 하고 또 그런 대화를 기대하는 사람들의 뇌와 공감 반응을 하고 또 공감받기를 기대하는 사람들의 뇌의 반응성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네, 제가 2016년에 논문을 쓰면서 실험했던 결과에 의하면 T형 사람들은 좌뇌가 더 활성화되어 있고 F형 사람들은 우뇌가 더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좌뇌와 우뇌를 둘 다 사용하기는 합니다. 그런데도 공감 반응과 분석 반응의 차이가 나는 것은 좌뇌와 우뇌를 사용하는 그 반응의 속도나 순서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어떤 상황이 주어졌을 때 먼저 반응하는 뇌가 있고 나중에 반응하는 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좌우뇌 중에서 좀 더 우세한 뇌가 있다는 것이죠. 분석 반응이 빠른 T형 사람들은 좌뇌가 먼저 활성화되었다가 그 사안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 후발주자로 우뇌에게도 순서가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안을 분석하는 과정이 종결되지 않는다면 후발주자인 우뇌의 공감 반응은 저 멀리로 밀려나게 된다는 것이죠. 반대로 공감 반응이 빠른 F형 사람들은 우뇌가 먼저 활성이 되었다가 그 사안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 후발주자로 좌뇌에게도 순서가 올 수 있습니다. F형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로 공감해야 될 감정의 내용이 남아있다면 후발주자인 좌뇌의 분석 반응의 시작은 뒤로 밀려나게 된다는 것이죠. 네, 좀 어려우신가요? 잠시 저희 집 이야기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아내는 극강의 감정형 F형이에요. 음식을 먹다가도 생각보다 맛있는 맛이면 에? 하고 놀라버립니다. 같이 식사하고 있던 저는 너무 놀라는 거죠. 밥 먹다가 뭐가 나타났나, 벌레가 왔나 <laughs> 이런 느낌이 들면서요. 또 한 번은 집에 같이 있던 아내가 으악 하고 비명을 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방에 있던 저는 왜 그래, 무슨 일이야 하면서 0.1초 만에 거실로 막 뛰어나갔는데 어디에 손등을 긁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의 손등을 봤더니 빨갛지도 않고 하얀 거 있죠? 그 조금 긁히면 피부가 하얗게 되는 거. 그래서 아내한테 난 또 손가락 잘라진 줄 알았네 하면서 웃었던 일이 있습니다. 반대로 사고형 T형인 저는 예전에 무거운 슬라이딩 창문을 이렇게 닫다가 손가락을 딱 찌운 거예요. 그때 제 반응이 무서움으로 아 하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손톱 안쪽이 까맣게 이렇게 변했습니다. 만약에 제가 으악 그랬으면 진짜 손가락이 잘라진 거예요. 인터뷰 영상에서도 아내분은 F형, 감정형이라서 예쁜 옷을 사려고 입고 있던 모습에 감탄해주거나 맞장구를 쳐주길 바랬지만 남편은 사고형 T형이라서 공감보다는 인과관계를 분석하고 파악하려고 했던 겁니다. 아내가 어떤 특징의 옷을 좋아하는지 기억했다가 다음번엔 그런 옷을 사주려고 했을 수도 있어요. 자, 이제 T형과 F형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제가 또 한 번은 아내와 함께 어떤 모임에 갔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아내의 행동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집에 돌아온 후에 아내에게 결투를, 아니 대화를 신청했습니다. 서로가 나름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자신의 논리를 펼치면서 대화를 했는데요. 대화가 길어지면서 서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얘기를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제 아내는 이게 쉽게 결론 내릴 수 없는 주제인 것을 느끼고서 조금 있다가 다시 얘기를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잠시 후에 아내가 웃으면서 다가오더니 아까 하던 얘기를 시작했습니다. 사고형 T형인 저는 아내가 웃으면서 오니까 아, 표정을 보니까 아까 내가 했던 얘기들을 곰곰이 생각하면서 내 말을 인정하게 됐나 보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약간 미소가 지어지고 긴장이 풀어지면서 논리적인 무장을 해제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미소를 지으면서 F형 아내가 나긋나긋하게 다시 얘기를 꺼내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내 말을 인정한다는 말은 안 나오고 아까 펼쳤던 주장을 또 똑같이 되풀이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뭔가 하면서 얼굴에 미소를 지우고 다시 논리적으로 무장을 했는데요. 이게 왠지 아내의 미소에 속아 넘어갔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대화가 잘 아름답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어떻게 마무리가 됐는지는 잠시 후에 몇 가지 팁과 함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제가 아내한테 물어봤어요. 내 말에 그때 동의하지도 않았는데 왜 그렇게 미소를 지으면서 내 앞에 등장을 했느냐고. 그랬더니 아내가 하는 말이 논리적으로만 대화하면 너무 삭막해지는 것 같아서 우리가 일단 친한 사이인 것을 상기시켜 놓고 다시 대화를 하고 싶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때 새삼 다시 느꼈습니다. 우리 아내는 감정형이구나. 논리적인 대화를 할 때도 관계가 우선이구나 하고요. 저는 서로의 주장하는 논리가 교통정리가 잘 된 후에 그 다음에 동맹관계를 맺는 것이 순서인데 아내는 동맹관계를 확인하는 것이 먼저더라고요. T형이신 분들의 주 전공이 분석 반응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감정이 폭포처럼 막 흘러오고 있는 상황이라면 분석 기능이 작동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T형 사람들은 상대방의 감정에 휩쓸리는 것을 꺼려하는 경향이 있어요. T형이신 분들은 그렇게 상대방의 마음 밖에서 상황을 분석하려는 태도가 있습니다. 감정형 F형이신 분들의 주 전공이 공감 반응이기 때문에 물이 티슈를 적시듯이 상대방의 표정이 마음속에 스며드는 것 같이 상대방의 감정 반응에 반사적으로 동화되는 편입니다. F형이신 분들은 그렇게 상대방의 마음 안으로 들어가서 공감적인 태도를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아까 전에 제가 제 아내와 논리적으로 대립했던 대화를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그런 비슷한 일이 몇 번 반복되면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잘 풀리게 되는지 저희 부부가 터득하게 됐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각자의 마음을 글로 표현을 해서 서로 전달을 하는 거예요. 서로 상대방의 글을 읽고서 또 답글을 달고 다시 교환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마음 글을 써서 교환하는 것은 종이에 직접 쓰시거나 타이핑한 것을 인쇄해서 서로 동시에 교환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그래야 말싸움에서 이기려는 의도를 무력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마음글 교환하기를 통해 대화하는 것의 좋은 점들은 우선 서로의 말을 끊지 않을 수 있어서 외향형, 내향형 모두가 동등하게 자기 마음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 장점은 상대방에게 방해받지 않는 발언권이 있으니 쫓기지 않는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 여유로 거친 단어들을 다듬고 상대방을 배려할 수 있는 말들을 곳곳에 넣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 장점은 F형 입장에서 매섭게 분석하는 T형의 표정을 마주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 장점은 직접적인 감정 분출에 멘탈이 쉽게 흔들리는 T형 입장에서 이 마음글 교환하기에서는 상대방의 감정을 담백한 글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정상화라고 들어보셨나요? 심리학이나 상담학에서 사용하는 개념인데요. 그 정상화라는 것은 상대방을 정상으로 만들어주는 상담 기술입니다. 만약 상대방이 불만이 가득한 표정으로 막 하소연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한테 야, 그거는 네가 이상한 거야 이렇게 말을 하면 그 사람을 비정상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그렇게 비정상이 되었다고 생각한 사람들은 아니야, 나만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서 자신의 반응이 일반적이고 정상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막 하소연하는 사람들한테 그랬구나, 힘들었겠어, 나였어도 그렇게 행동했을 것 같아 하면서 그 사람의 행동이 지극히 당연한 반응이었다고 말해주면서 정상화 기술로 대해주면 그 사람은 속으로 그렇지, 나만 그런 게 아니었지 하면서 마음이 안정될 것이고, 그 다음에는요, 정상인이 선택할 수 있는 정상적인 행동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정상화라는 기술을 부부관계에서도 적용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앞서 설명드렸던 T형과 F형의 반응 차이를 기억하시면서 상대방의 분석 욕구나 공감 욕구에 한 걸음 더 다가서려고 노력하시면 서로 반대 성향끼리도 서로 합을 잘 맞출 수 있는 부분들이 점점 많아지게 되실 겁니다.
근데 평소에도 두 분 엄청 다를 것 같은데요. 만약에 그러면 친구가 취업을 못했다! 그러면 뭐라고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아, 진짜 너 힘들겠다. 오늘 저녁에 내가 맛있는 거 사줄까? 먹고 조금만 더 힘내보자.
이력서 몇 군데 넣었어?
그게 지금 왜 궁금해?
생각보다 많이 안 넣었을 수도 있으니까.
그게 무슨 말이야. 많이 넣었건 아니건 노력을 했는데 안 된 거잖아.
그러니까 더 노력해야 하는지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을지 해결을 해야지.
아, 진짜 말이 안 통해요.
나도 마찬가지거든? 맛있는 거 먹고 같이 힘내자고? 아니, 어떻게 같이 힘내? 대신 취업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만약에 차 사고가 났을 때 친구가 보험은 들었어? 라고 하면 서운해요?
완전 서운하죠.
어? 그게 왜 서운해?
아, 대박. 이게 왜 안 서운해?
보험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야 금전적으로 뭔가 문제는 없는지 도와줄 것이 있는지를 알 수 있잖아.
아, 미쳐, 미쳐. 가끔 보면 진짜 사이코패스 같다니까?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아니, 진짜 좀 두 분 다 진정하시고요. 아니, 근데 두 분이 이렇게 다른데 대체 어떻게 같이 살아요?
아유, 사랑하니까 같이 살죠.
네, 맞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밖에 말을 못해?